당신의 불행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욕망이 많아서입니다. 이 문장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억울함일까요? 아니면 고개가 끄덕여지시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문제를 겪습니다. 돈, 사람, 건강, 미래, 가족, 자존감, 끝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문제들을 해결해야만 행복해진다고 믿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괴로움의 원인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안의 욕망에서 비롯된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문장의 진짜 의미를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어쩌면 이 시간이 당신 마음속 오래된 고통의 실마리를 풀어주는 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문제는 밖이 아니라 안에 있다. 많은 사람들이 불행을 느낄 때 본능적으로 외부를 탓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건 이 세상이 잘못됐기 때문이야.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내가 건강하지 않아서. 맞습니다. 외부의 환경은 분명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그 영향이 고통으로 느껴지게 되는 진짜 이유는 마음 안에 있는 욕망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고통의 뿌리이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웃고 어떤 사람은 괴로워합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욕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다는 사실 자체가 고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더 가져야 해, 남들만큼은 벌어야 해 라는 욕망이 고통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에 집착하는 욕망이 문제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왜 그렇게 욕망하게 될까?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작은 사탕 하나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몇 천만 원을 가져도 뭔가 허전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자라면서 비교와 기대 속에서 욕망을 키워왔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탐진치라고 부릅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 세 가지 독이 우리의 마음을 흐립니다. 욕망은 본능이지만 통제하지 않으면 마음을 삼켜버립니다. 자신도 모르게 우리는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을 추구합니다. 그 끝은 어디일까요? 더 많아질수록 더 비워야 할 텅 빈 마음이 생겨납니다. 불행은 부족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과한 기대와 비교에서 옵니다. 세 번째, 욕망은 어떻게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가? 욕망은 처음에는 동기가 됩니다. 나를 움직이게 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욕망은 점점 커집니다. 이 정도만 있으면 만족하겠다던 마음이 막상 그것을 얻게 되면 또 다른 것을 바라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욕망은 끝이 없는 굴레가 됩니다. 그리고 그 굴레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괴롭히게 됩니다. 비교는 나를 작게 만들고, 불안은 현재를 갉아먹고, 집착은 과거와 미래에 나를 붙들어 둡니다. 결국 우리는 웃음을 잃고 쉼없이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다. 그 끝이 없는 갈증 속에서 인간은 목마르다. 이 말처럼 우리는 욕망을 채우는 데 인생을 쓰지만 그 끝엔 진짜 만족이 아니라 또 다른 공허만 남습니다. 네 번째, 욕망을 멈춘다는 건 포기가 아니다. 욕망을 버리라고 하면 많은 이들이 이렇게 반문합니다. 그럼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살라는 건가요? 하지만 아닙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건 원하는 바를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목표를 가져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해서 스스로를 부정하거나 괴로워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의 삶입니다. 이 세상에는 어떤 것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욕망은 언젠가 반드시 좌절을 동반합니다. 그 좌절을 미리 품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훨씬 덜 상처받고 훨씬 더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만족이라는 불행을 막는 방패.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족함을 아는 자가 가장 부유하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우리를 가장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물질이 많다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흔들어도 만족하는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행복은 성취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감사와 만족의 습관을 들일 수 있다면 세상은 점점 고요해지고 평화로워집니다. 여섯 번째, 욕망을 내려놓을 때 생기는 기적. 욕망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진짜 나와 만나게 됩니다. 욕망이 있을 땐 늘 남을 의식하고 늘 미래를 염려하고 늘 지금을 부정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지금 이 순간과 만납니다. 아침 햇살, 따뜻한 차 한 잔, 편안한 숨결 하나에도 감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바라신 해탈의 순간입니다. 이 순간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우리 삶에는 더 이상 불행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일곱 번째, 다시 당신에게 드리는 말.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당신의 불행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욕망이 많아서입니다. 그 말의 의미를 이제는 조금 이해하셨나요? 당신은 이미 괜찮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한 사람입니다. 부디 더 이상 자신을 괴롭히지 마세요. 더 많이 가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고요해지고 삶은 가볍고 행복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숨구멍이 되어 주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한 사람에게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가 욕망 대신 평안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